안녕하세요, 찌빠입니다. 오늘은 진짜 돈을 많이 주고 사천 원짜리, 다른 사람들은 거의 삼천 원에 샀다는데 뭐지 이게? 근데 일본어가 중국어로 돼 있어가지고 땅 까자. 으짜 으짜. 어머, 이렇게 나오면 안 되잖아. 엔지 엔지. 크흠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두 만두다. 이게 왜 인기 있지? 어? 만지는 주물락 주물락거리면 끝나는 거네. 괜히 샀다. 아, 내 돈! 근데 뭔가 느낌은좋네. 나 이거 비슷한 거 집에 있는데. 똑같은 말. 거 잠깐만요. 이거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닌가? 아닌가? 그 일단 저희가 여기 화면 속에다는 이렇게 하얗게 당기지만 실제로는 이게 좀 어두운 색? 어두운 색 같아요. 음. 느낌은 좋구만. 느낌은 좋아. 느낌은 좋은데 왠지 내 돈이 더 아까운 느낌? 비상금이 왠지 다 털린 느낌? 근데 어쨌든 이거 사고 싶었는데 후회가 되네요. 틱톡에서 이게 틱톡을 찾아 틱톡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게 나와가지고 와, 나 이거 사야겠다 했는데 문방구에 딱 있더라고요. 근데 문방구 아줌마가 이게 어 이거 요새 이거 인기 있더라 하고, 하, 다른 사람들은 다 삼천 원에 산 것 같은데 저만 사천 원에 샀네요. 볼록 볼록. 근데 왠지 재미는 있어. 하, 뭔 말이야. 음, 좋습니다. 좋아요. 음, 좋아. 그럼 제가 다른 것도 갖고 올게요. 그 팝잇 여기 있습니다. 동그란 색은, 동그란 거는 아, 문 닫고 잃어버린 것 같네요. 아, 만두.
그래. 괜찮아. 재밌는걸. 응, 재밌어. 근데 이걸로 뭐하고 놀지? 그냥 만지작이 끝인가? 가격만 비싸가지고 아주 그냥. 가격만 비싸. 아주 그냥. 그래도 어. 다음 영상에는 그 다음 영상도 왠지 게임이 안 올라갈 것 같네요. 다음 영상도 제가 뭐 문방구에서 사서 한번 리뷰를 해보게 해볼게요. 이걸 갖고 놀자. 와. 그럼 여러분, 오늘은 안녕. 아, 맞다. 이거 집어넣고. 안녕.